말퓨리온! 그 상대는 발리라.
등 뒤를 조심해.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또 만났어, 같은 애. 얘 아까 나보고 숨통 끊는다고 하던 애 아니야? 와, 핸드 좋다. 갈비보다 머벅간이 동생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진화론강이 폐강했어, 폐강. 수염은 조지명식 하러 갈 때 밀었는데.
이 친구 혼내기군.
아, 뭐야. 여기 지금 씹덕스톤 유저 나왔어요. 씹덕스톤 유저 여기 있는데 여러분들 돌 좀 던져주세요. 아, 너 왜 이렇게 많이 던져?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장난이야, 장난, 장난. 아, 저 다른 게임 배척 안 해요.
이건 어떨까?
<laughs>
네 마법은 소용없.
야, 이거 침묵해주는데? 뭐야, 이거 어차피 잡을 수 있었네. 저 방송 시작 시간 보통 12시에서 2시 사이 정도? 오후. 근데 저녁에 할 때도 있어요, 가끔.
잘 부탁해.
왜? 왜 잘 부탁해?
반갑네.
칼춤을 시작하자.
이제 내가 두목이다.
자연을 위하여.
궁구의 역병 뭐냐? 빨리빨리 좀 해. 난 정해져 있어. 어? 난 턴에 0.5초 이상 안 쓴다고. 이게 뭐야? 암살꽃 같은데 이거? 식인꽃? 아니네?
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네 마법은 소용없.
응, 그래. 이 덱 아닌데? 이 덱 아니야. 덱 리스트. 이 판 끝나고 드릴게요. 확정 판드랄. 참나무 소환술. 이게 약간 소집 개념이 다른 카드 게임 같은데 좀 흔한 편인 것 같은데 하스에 새로 생긴 게 좀 재밌는 게 예를 들면 가끔 조건부긴 하지만 판드랄 같은 카드는 원래는 딱 손에 있을 때만 쓸 수 있는 카드잖아요. 근데 참나무 소환술 때문에 이제는 그런 경우가 은근히 좀 더 많이 생겨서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내가 이거 말한 거야. 그러니까 지금 큐브 흑마 같은 덱들이 사실은 되게 전형적인 그런 다른 카드 게임에 나오는 그런 종류의 덱이잖아요? 덱에서 소환해오고 핸드에서 소환해오고 그걸 가지고 콤보를 쓰고 이런 식으로. 소환술 쓰면 비치정령 안 써. 이제는 비치정령, 비치 스택으로 이기는 그런 전략은 유효하지 않고 심지어 사제한테도 비취 스택으로 밀어붙이는 전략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선택지가 정말 많아.
영혼의 절규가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그런 전략보다는 그냥 방어도 올리는 게 훨씬 더 안전하고 좋죠.
방어도 올리는 거는 사제 상대로도 효율이 나오지만 어그로 상대로도 좋은 전략이잖아요. 버티는 힘이 강해지기 때문에. 흑마법사같이 고퀄리티 하수인을 덱 또는 핸드에서 계속 불러오는 그런 전략이 아니라면 드루이드가 가지고 있는 어떤 전략상의 장점이 많죠.
해적의 주인을 따라라. 여긴 네가 올 곳이 아니다.
어? 영수 hi hi. 지는 검드림. 7 데미지.
이러면 어떨까?
아, 이거 귀찮은데.
죽음의 신 앞에 무릎을 꿇어라.
어? <laughs> 아!
시간은 아무도 기다리지 않는다.
헐! 뭐야 이게.
대피아재단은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아, 말도 안 돼. 다 이겼는데?
여긴 네가 올 곳이 아니다.
어떡하지 이거?
나의 패배를
아, 말도 안 돼.
진짜. 아! 나만 운 없어. 나만 운 없어, 진짜. 전 갑니다.